바른 소리 한글 배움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바른 소리 한글 배움터에 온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선생님은 친구들과 함께 한글 공부를 할 재미나다, 신나다, 가나다, 나다쌤이에요. 오늘은 모음 에와 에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에와 에 소리가 조금 헷갈리죠? 나다쌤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출발! 여러분은 무슨 동물을 좋아하나요? 아말리아와 레일라가 반려동물을 키운대요. 과연 어떤 동물을 키울까요? 햄스터? 고양이? 한번 볼까요?
아말리아, 엄마가 애완동물을 키워도 된다고 하셨어.
진짜? 너무 좋아. 무슨 동물을 키우지?
좋아하는 동물이 뭐야?
나는 개를 좋아해.
옆으로 가는 개를 좋아한다고?
아니, 멍멍 개를 좋아해. 개.
그럼 엄마한테 말씀드리러 가자.
야하!
하하, 아말리아는 개를 키우고 싶어 하네요. 그런데 레일라가 개를 개로 잘못 알아들었어요. 개와 개는 소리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르거든요. 에는 입을 크게, 에는 에보다 입을 작게 벌리고 발음해야 해요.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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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차이를 조금 알겠나요? 그럼 화면을 보면서 한번 연습해봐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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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모음 에와 에를 소리내어 잘 따라했나요? 아뷰! 이번엔 모두 손가락을 준비하세요. 쓰는 순서를 잘 살펴보고 똑같이 따라 쓰기를 해봐요. 공중에 써보거나 책상 위에 또는 손바닥에 써봅시다. 에, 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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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번엔 선생님과 에와 에가 들어가는 단어를 알아볼까요? 에가 들어있는 단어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오! 엄청 큰 바다의 고래. 에가 들어간 단어 나와라! 뾰뿅뿅뿅! 우리가 좋아하는 게임. 또 어떤 말이 있을까요? 우리 함께 단어를 배워보아요.
매미, 매미, 매미. 대나무, 대나무, 대나무. 조개, 조개, 조개. 배추, 배추, 배추. 제기, 제기, 제기. 그네, 그네, 그네. 제비, 제비, 제비. 세수, 세수, 세수.
단어 공부 잘 했나요? 그렇다면 문제 풀 시간. 두 눈은 크게, 귀는 쫑긋. 선생님이 불러준 단어를 듣고 알맞은 모음 인형을 골라내야 해요. 우리 다 같이 잡아봐요. 어디에 어떤 모음을 넣어야 할까요? 모음 인형 뽑으러 갑니다. 잘 듣고 모음을 넣어보세요.
제비. 다시 한번 제비. 잡았어요. 에, 제비. 이번엔 조개. 다시 한번 조개. 잡으러 갑니다. 맞아요. 에, 조개. 정말 잘했어요. 이번에는 마트 계산대 위에 있는 상자들 중 에와 에가 들어가는 단어를 장바구니에 잘 분리해서 넣어야 해요. 집중해 보세요. 상자들이 움직여요. 잘 듣고 골라내세요. 제기, 제기. 제기도 애 바구니로 가야죠? 매미, 매미. 매미는 애 바구니로 들어갑니다. 세수, 세수. 세수는 애 바구니죠? 마지막, 대나무, 대나무. 대나무는 애 바구니로 갑니다. 정말 잘했어요. 애가 들어간 단어는 대나무, 매미. 애가 들어간 단어는 세수, 제기군요. 이번 시간에는 모음 에와 에 소리를 배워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잘 구분할 수 있겠나요? 입을 크게 벌리고 에, 에, 에. 조금 작게 벌리고 에, 에, 에. 집에서도 연습해봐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나다쌤과 함께 또 다른 소리를 알아봅시다. 재미나다, 가나다. 다음 시간에도 다시 만나다. 안녕.
바른 소리 한글 배움터.